아, 배고파. 어? 사쌤, 저 지금 마트 가려고 그러는데 뭐 먹을 것 좀 사다 줄까요?
啊，我想吃粗米。
수미?
嗯，
수미가 뭐예요?
粗米、딸기、草莓。
에이, 그럼 草莓 이렇게 얘기를 해야지 누가 수미라고 그래요. 무슨 얘기네.
哎，这个流行语你都不知道？你快看，这可是中国的顶流郭老师。
粗梅，你粗梅。
이 사람이요?
네, 맞아요.
이 사람이 顶流网红.
嗯，顶流。
에이, 뭐 한 이만 명 정도 돼요?
哎，真小气，郭老师啊，可是有七百一十二万名粉丝呢。
칠백만 명이라고요?
嗯，맞아요。
에이, 아이유가 육백만 명 정도인데 무슨 이 사람이 칠백만 명이야.
他总是不相信我。
이 사람이 칠백만 명이면 저는 천만 명이겠네요. 이 사람 무슨 매력이 있다고요?
那那下面看了就知道啦。
안녕하세요. 쓰이는 중국어만 알고싶다 랭디의 완수쌤.
사사생입니다. <laughs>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这次见面.
请多关照。
<laughs> 네, 오늘부터 또 저희가 사사쌤과 쓰중알 채널을 같이 또 진행을 하게 됐는데요.
<laughs> 네.
한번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.
네, 안녕하세요, 여러분. <laughs> 네, 저는 랭디 중국어 선생님 유사사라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. 음.
이번에 우리 쓰중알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과 만나게 아주 기쁩니다.
<laughs>
<laughs> 네, 앞으로는 원 선생님과 같이 우리 재미있는 영상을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. 잘 부탁드릴게요.
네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
아, 이 사사쌤이요, 여러 가지 매력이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그, 그 웃는 게 매력이 있어요.
<laughs> 네.
자, 한번 보여줍시다.
진짜요?
매력. 아, 이거 아니다. 다른 걸로 찾아야겠다. 다음에. 다른, 다른 걸로. <laughs>
어이가 없네.
아, 근데 제가 진짜 좀 이해가 안 됐었던 게, 그 사사쌤이 쉬실 때 보니까 그 이상한 어떤 못생긴 아줌마가 나오는 영상을 보면서 계속 웃더라고요.
음. 네. 맞아요. <laughs>
나 근데 왜 이런 영상 보, 보고 좋아하는지 솔직히 이해가 잘 안 됐었어요.
네. 啊，不理解吧？
어.
那其实啊，这就是现在中国人最喜欢的郭老师。那郭老师啊，就代表了中国最流行的文化——土味文化。
土味文化.
嗯，
아, 얘는 그 土味情话, 그 느끼한 말 있잖아요. 뭐 예를 들면 너 진짜 별로다.
对。어? 왜, 나, 왜 별로요?
내 마음속에 별로라고.
拜拜。哎，你别开玩笑，我昨天输液打针了，痛死了。
슈, 슈什么耶?
嗯，跑到想你的夜。哦，진짜세요？ <laughs>
이런 거를 우리가 土味情话라고 하잖아요.
네, 맞아요.
그 土味文化. 저 이거는 처음 들어보는 것 같아요.
네, 처음 들으셨죠?
네.
那其实土味文化呀，是中国现在非常流行的大众文化了。那一般我们现在知道的土味情话以及一些文化现象，都是来自于土味文化。
음, 이게 진짜 이 현재 중국을 이해하기 위해서 정말 꼭 알아야 되는 키워드가 바로 土味文化인데, 오늘은요 저희가 사사쌤과 함께 이 土味文化를 좀 더 깊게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.
네. 음. 네, 같이 갑시다.
누구 때려요? 갑시다.
갑시다.
<laughs> 그래서 이 土味文化, 이게 알 것 같기도 하고 모를 것 같기도 한데 어떤 문화를 土味文化라고 하는 거죠?
네. 네, 이 土味文化라는 단어는 사실 영어든 한국어든 사실 다 정확하게 번역할 수 없거든요.
음. 음.
네, 그래서 이거 분명히 这个中国大众文化라고 할 수 있어요.
음.
네.
아, 그렇죠. 이게 정확한 그 표현을 찾을 수가 없더라고요.
네, 없죠.
그래서 구체적으로 어떤 문화를 土味文化라고 하는 건가요?
네, 那其实土味文化一开始还不是像现在国民级的文化。
음.
那其实一开始呢，只是一群中国的农村年轻人，希望大家来关注自己，来拍摄的一些视频而已。
음.
他们一般在农村的田地里或者乡间的马路上拍摄，没有特别的拍摄方法，只是单纯的记录自己的生活而已。
아, 그러니까 당시 중국의 그 농촌의 젊은이들이 뭔가 말할 기회도 없고 소외당한 느낌이 있는데 내가 이제 좀 주목도 받고 싶고 인정받고 싶어서 재밌게 좀 시작을 해본 게 이런 土味文化인 거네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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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맞아요. 这个文선생님说的非常的准确哈。
음. 어.
那其实土味文化当中的土呢，也经常被作为中文的形容词来表达。
음.
那比方说土味视频当中的背景音乐叫做土嗨音乐。
아, 土嗨音乐. 아, 요런, 요런 거.
对。
띠리링 <laughs> 요런 거를 土嗨音乐라고 하는데, 여기서 土는 그러니까 약간 촌스럽고 약간 촌티 나는 요런 의미인 거죠.
滴滴滴滴滴，맞아요. 네. 네. 네, 맞아요, 맞아요.
음.
那其实土味音乐呢，再加上简单易学的舞蹈动作，就可以做成点击量上万的土味视频啦。
我的野摩托虽然有点破，别嫌弃，你会爱上它带来的快乐。
요런 土味视频을 찍으면은 조회수가 많이 나온다고요?
嗯。
뭐 우리도 할 수 있지 그러면.
어.
아, 이런 영상도 우리가 土味视频이라고 하는 거죠.
네, 맞아요.
아, 이 남자 되게 멀쩡하게 생겼는데 하는 행동이 조금 너무 억지스러운데 조금 일부러 그러는 거 아니에요 이거?
<laughs> 그쵸? 네, 너무 이상해요. 嗯，那其实这个早期的土味视频呢，啊，也不是故意扮丑的。
네.
那现在呢，我们看到的一些像郭老师聪明啊这样的非常奇怪的视频，就是 故意的。
어. 음. 어, 어, 음.
那其实也就是这样，内容非常简单，没有价值，不像我们쓰중알的视频哈， 都是宝藏内容哈。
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
啊，那就是这样的视频呢，才让大家这个舒缓压力啊。
음, 아, 그러니까 이제 중국 이 젊은 친구들도 스트레스 많이 쌓였을 거잖아요.
네, 맞아요.
근데 해소할 방법이 없으니까 이런 B급, 약간 우리 도라이 같은 <laughs> 이런 영상을 보면서 좀 해소를 하는 거네요.
네, 네, 그렇죠.
아, 이러, 이러니까 쓰중알 영상이 인기가 없는 거야.
那怎么行呢？
<laughs> 우리도 약간 좀 이렇게 해야겠네요.
嗯
我们就拍一个土味视频吧，老师。
嗯，那我们要是点击量破十万啊，我们就拍一个怎么样？
那明天就可以吗？
明天可以吗？
可以，应该可以吧。
嗯。
<laughs>
<laughs> 那其实刚才我们看到的一些视频呀，都是土味文化早期的视频了。那其实随着时间的发展，现在的土味文化呀，可是变得非常的好看漂亮喽。
음, 어, 빨리 보여주세요.
那老师想看一下吗？
别卖关子了。
啊，别卖关子了，来看一下吧。这个土味文化至今已经有五年的时间了，也是非常长的时间了。
음,
那在这样的时间当中呢，土味文化现在的形式还是内容呢，都变得非常的有趣多彩了。那比方说还有这样的视频，嗯，
와, 이 영상이 되게 뭔가 아름다워요. 特别美味.
그쵸？
근데 이거를 이런 영상도 우리가 土味视频이라고 하는 거군요.
嗯，네, 맞아요.
음,
那其实现在不光这个土味视频让大家开心哈，其实给中国的农村也带来了非常大的经济效益。比方说一些大家不为人知的土特产啊，通过土味直播这样的方式，让更多的中国人了解到，并且去购买。
음.
很多中国三四线城市通过抖音宣传自己的特产，来帮助当地产业，真正让土味文化发挥出正能量。
아, 그러니까 이렇게 보니까요, 土味文化가 단순히 그냥 오락성 문화라기보다는 중국의 지역 발전에도 큰 도움을 줬던 문화있네요.
네，嗯，네, 맞아요. 네,
그리고 이게 단순히 중국에만 영향을 준 게 아니고 사실 한국도 영향을 되게 많이 받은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, 맞아요.
제가 유튜브 영상 보면은 틱톡에 그 중국 영상들 정말 많잖아요.
네, 네, 그쵸. 저도 많이 봤어요.
어, 그리고 많은 인플루언서들이 그 중국의 영상을 굉장히 많이 참고를 하거든요.
네, 음, 맞아요.
영향을 받고 있죠, 그렇죠? 음. 자, 오늘은요, 제가 중국을 이해하는 정말로 중요한 키워드, 바로 土味文化를 알아봤는데, 알고 나니까 중국인을 조금 더 깊게 이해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.
味文化。네. 네, 그렇죠.
네.
那其实大家呢，如果也想更了解自己的中国朋友或者是中国文化，那今天的土味文化一定要好好学习一下哦。
음.
쌤, 근데 今天我说了这么久，好口渴呀。
네. 哦，啊，我也是，我也是。
要么老师，你帮我开个盖子吗？
哎，行，看你这么辛苦，哎，这还运动呢，天 天。
이거 좀 해줘. 아, 빨리 빨리 빨리.
嗯，不客气。
谢谢谢谢。还有一个难开的，爱你在心口难开。
还有什么？我，
이런 멘트들 아주 잘 써야 돼요, 이런 거.
네，잘 써야죠.
자, 그러면은 여러분들 저희는 다음에 더 유익한 주제로 찾아올게요.
네, 안녕.
爱你在心口难开。
<laughs>